찾았다, 범인! 범인은 바로 소닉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언리쉬드 사례를 가지고 무조건 나무위키에 적폐를 가지고 소겔러들을 선동한 이에스티, 바로 너야! 견상님 드디어 논란 생겼네요. 축축. 뭔 소리야? 소겔? 갑자기? 논란이 생겼다고 내가? 대체 언리쉬드 자체가, 존재 자체가 거대한 설정 오류라는 건 누가 퍼뜨렸냐? 소닉 전문 유튜버가 그런 나무위키빨 정보 믿고 있더라. 스토리 플레이하다 보면 카오스 에메랄드에 대한 설정이 크게 충돌하는 것도 없더만. 가이아 신전의 존재 가지고 얘기한다면 고대에도 에멜이라는 카오스 에메랄드 이용해 먹는 기계가 있었는데 가이아 콜로서스는 그러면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나? 제가 언리쉬드를 존재 자체가 거대한 설정 오류라고 한 거는 가이아 신전 비단 그것만은 아닌데? 한번 정리해야겠네? 야, 일규씨는 이제 제가 이런 이런 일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한 논란에 대한 <laughs> 어, 나도 드디어 해명이라는 걸 해볼 수 있는 건가? 아, 이거 빨리 떡밥 불려야지. 어, 존나 재밌다 벌써부터. 야, 나도 이거 나도 이거 개추. 자, 나무위키빨 정보를 믿고 있더라. 플레이하다 보면 카오스 에메랄드에 대한 설정이 크게 충돌하는 것도 없더만. 나무위키 그 뭐였지? 거대한 설정으로 이거 멘트가 제가 나무위키에서 본 거였거든요? 그건 인정합니다. 언제부터 있었던 거냐? 이 되게 유서 깊어요, 근데 생각보다. <laughs> 이 하나의 거대한 설정 오류 이거 말하는 거 되게 유서 깊을 텐데? 근데 아마 이천이십 년에 봤을 때도 이거 이 말 멘트 그대로 적혀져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봐. 이천이십 년 일월에도 그대로 있었잖아. 사실 이거 설정 오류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 뇌피셜이에요. 순수히 제 뇌피셜이고, 저보다 그니까 소닉을 제가 소닉의 스토리를 합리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거는 존나 오류가 맞다라고 제가 머릿속 대가리 속에서 생각을 굴려가지고 나온 결론이에요. 이거에 만약에 이거에 관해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부터 말하는 건 소닉 그 스토리에 기대가지고 왜 언리쉬드가 설정 오류가 있나에 대해서 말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로는 뭐 그냥 우리 이런 거 다 제끼자고요. 뭐 사람 뭐 체형 아니면 뭐 이 지랄이 나도록 등장하지 않은 다른 친구들, 이거 이거 다 제끼자고요. 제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첫 번째로 언리쉬드에서 왜 가이아 신전이라고 하는 이거 자체가 왜 오류라고 생각했냐면은, 가이아 신전이 언리쉬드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냐면은 그 빛을 잃어버린, 그러니까 힘을 잃어버린 카오스 에메랄드를 충전시키거든요. 걔 소닉이 그 안에 있는 아주 지랄 같은 스테이지를 깨고 나면은 하나씩 이렇게 올려놓고 충전하고 그거 쓰잖아요. 이게 이, 이 사태가 일어나게 된 계기가 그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에그맨이 그 카오스 에메랄드 힘을 바꿔가지고 지구에 방출하고 그 여파로 다크 가이아가 깨어나고 그래서 이제 지구 칠갈죽 당하는 거.
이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카오스 에메랄드 에너지 빔 때문에 소닉이 그거 처맞고 왜곡이 됐고, 그래서 빛을 잃어버렸는데 가이아 신전에서 채웠단 말이죠. 근데 근데 님들 잘 생각해봐봐요. 카오스 에메랄드가 그 소닉 시리즈 중에서 이미 한번 빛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어요. 그것도 언리쉬드가 이천육, 아 이천팔 년에 나왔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번 카오스 에메랄드가 빛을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혹시 언제인지 기억하시는 분? 여기서 한번 빛을 잃어버렸어요. 자, 여기 봐봐. 빛을 잃어버렸지?
그런 거야?
자, 이거 이 긍정의 힘으로 이제 진정한 힘을 이끌어낼 수 있을 거다 해가지고 여기 에메랄드 시커멓게 된 거 보이죠? 자, 여기 카오스 에메랄드. 이건 이제 에그맨이 그 힘을 그러니까 반대로 밀어내가지고 그 다크 빔으로 지구를 조진 다음에 이 에메랄드 힘이 빠져나가서 이렇게 된 거고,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카오스 에메랄드 힘을 저 퍼펙트 카오스 가져왔거든요. 둘 다 똑같이 카오스 에메랄드가 빛을 잃어버렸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는 가이아 신전으로 힘을 채우는데 소어 일에서는 이거 어떻게 채우냐면은 주변 사람들을 응원하는 거로 소닉이 스스로 힘을 찾아가지고 충전을 시키거든요.
이거랑 제 슈퍼소닉이 지던 애가
알아서. 그럼 소닉은 이미 한번 경험이 있는 거잖아. 카오스 에메랄드가 빛을 잃어버렸을 때 이걸 어떻게 해서 다시 활성화를 시킬 수 있고 그 힘의 근원이 뭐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이걸 이거의 진정한 힘까지 끌어내서 자기가 그 슈퍼를 할 수 있는지 소닉이 이미 알고 있단 말이죠.
슈퍼소닉이랑 슈퍼소닉.
어드벤처에서. 그럼 얘가 굳이 가이아 신전에 찾아갈 이유가 있을까? 에그맨이랑 마찬가지로 퍼펙트 카오스도 둘 다 똑같이 힘 뽑아가지고 쓴 거고 부정적인 힘으로, 아니 네거티브? 아무튼 뭐 다크 파워나 그거나 갖다 쓴 건데 굳이 굳이 여기서 이미 내가 여기를 왜 설정 오류라고 생각하냐면 이미 카오스 퍼펙트 카오스전에서 그 카오스 에메랄드의, 그러니까 빛을 잃어버린 카오스 에메랄드의 활성화를 활성화 방법을 알고 있는 소닉이 굳이 언리쉬드에서 일곱 개의 신전을 찾아다니면서 굳이? 그럼 여기서 이제 생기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가이아 신전에다가 카오스 에메랄드를 놓아가지고 이제 그 카오스 에메랄드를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지구를 붙이는 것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그렇게 따질 거였으면 그냥 처음부터 얘가 카오스 에메랄드 다 활성화시키면은 자기 힘으로 활성화시키면 그냥 처음부터 끝나는 거 아님? 슈퍼화 해가지고. 왜냐면 다크 가이아가 결국 언리쉬드 끝에 가가지고 다크 가이아가 그렇게 강력해진 이유가 소닉 이거 가이, 가이아 이거 갖다 치면서 시간 끄는 동안 결국 카오스 다크 가이아의 그 힘이 라이트 가이아랑 같이 회복이 돼가지고 다크 가이아가 세진 거거든요. 그냥 소닉이 처음부터 카오스 에메랄드 전부 다 회복시킨 다음에 슈퍼화에서 선빵 쳤으면 이겼을 거야. 아니 무조건 이겼지. 그럼 굳이 가이아 신전의 존재 자체가 왜 있어야 돼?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설정 오류긴 한데 그냥 게임적 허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게임적 허용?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설정 오류라는 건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난. 아니 이미 퍼펙트 카오스전에서 이거를 잃어버렸으면서 빛을 잃어버린 거에 활성화 방법을 알고 있는 애가 굳이 일곱 개의 신전?
이건 그냥 게임적 허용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설정을 이렇게까지 파고 들어가서 따질 거면은 이거부터가 일단 되게 큰 오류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그리고 에멜이라는 카오스 에메랄드를 이용해 먹는 기계가 있었는데 가이아 콜로서스는 그러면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나라고 하는데, 그럼 그 카오스 에메랄드의 근본이나 어떻게 하면은 그 힘이나 이런 걸 알고 있는데 그럼 굳이 이거를 일곱 개의 신전을 굳이 만들었을까? 굳이 만들었을까? 카오스 에메랄드가 힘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다시 힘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까지 얘네가 그걸 모르고 만들어놨을까? 근데 그렇게 하기엔 또 애매한 게 일곱 개의 신전이 카오스 에메랄드의 힘을 회복시켜준 역할이면은 그건 즉, 그건 즉 그걸 만든 고대인 또는 몇, 몇만 년 전에 누구든 카오스 에메랄드의 특성을 이해하고 있다, 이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은 이미 자기가 이거를 이해하고 있으면서 일곱 개의 신전을 만들 이유가 있을까? 굳이, 굳이 그거를 다크가이아랑 라이트 가이아에 대한 위험성을 감수해가면서? 이게 이제 이건 그냥 순수히 제 뇌피셜이에요. 이게 이제 지금까지 내가 한 말들은 전부 내 뇌피셜이고 이거를 타파할 수 있는 다른 설정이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내가 그걸 모를 수도 있어. 근데 지금까지 내가 소닉을 하면서 알고 있는 지식으로 최대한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이 언리쉬드가 설정 오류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이것 때문에. 그래 맞아. 그러면 만약에 너클즈가 있고 실버 섀, 실버 섀도우 뭐 언리쉬드 없고 라이트가 건담 뭐 칩 이런 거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게임적 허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게임을 재밌게 만들려고 이걸 그냥 넘긴 거야. 이게 설정 오류지만 넘긴 거야 그냥. 아 이거 그냥 소닉이 처음부터 야 이거 나 어드벤처 때 회복해봤어, 야 슈퍼와 하고 그냥 씨발 다크가이아를 죽여버리면은 게임 그대로 끝. 게임 시작한 지 사고 <laughs> 게임 사고 그냥 게임 끝! 이렇게 되면은 야 이씨 나 이거 사만 원 주고 샀는데 게임이 십 분 만에 끝났네, 이게 뭔 지랄이야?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 게임적 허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게임적 허용은 허용이지만 이건 명백하게 난 설정 오류가 맞다고 생각해. 게임적 허용은 둘째 치고 이게 그래 게임적 허용 맞아. 그리고 나도 그거 이해는 하는데 그렇다고 이게 설정 오류가 아니다? 난 크게 생각 안 해. 이건 설정 오류라고 생각해 명백하게. 카오스 에메랄드에 대한 여러 관계도를 살펴봤을 때는 이 가이아 신전이라고 하는 것 존재 자체가 이 지구를 붙이는 것도 그래. 아니 애초에 다크가이아가 쪼개놓은 지구잖아? 그러면은 다크가이아 조지면은 이미 힘을 되찾은 그거를 소닉이 슈퍼 상태에서 갖다 놓으면은 갖다 놓으면 그냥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거. 소닉이 그렇게 여행하면서 여행하면서 막 테일즈 대가리도 깨고 그러면서 일곱 개를 힘들게 돌아다닐 이유가 없잖아. 그지? 근데 난 그 게임적 허용이니까 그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은 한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소닉이 어드벤처 시절부터 카오스 에메랄드에 대한 힘을 쓸 수 있었어. 그리고 이것도 알아야 돼요 님들. 그 소닉 어드벤처 이에서 소닉은 이미 가짜 카오스 에메랄드, 즉 그 연구에서 만들어 놓은 그 뭐였지? 파워랑 이딴 것도 존나게 떨어지는 이 쓰레기 같은 뭐라고 해야 돼? 그 중국산 카오스 에메랄드를 가지고도 파워를 시동한단 말이야, 카오스 파워를. 그러면 이미 소닉은 이미 잘 알고 있잖아요. 그 언리쉬드, 아니 그 어드벤처부터 시작하고 특성에 대해서 그렇게 잘하는 애가 언리쉬드에서 이 가이아의 시, 가이아 신전에 가서 일일이 힘을 회복하겠다고 그걸 놓고 있다고? 그럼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나 저는 언리쉬드가 설정 오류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이것 때문이라고.
어드벤처에서 일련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난 이 언리쉬드에서 가이아 일곱 개의 가이아 사원과 그거를 회복하기 위해 여정을 떠나는 소닉의 행보 자체가 난 굉장히 설정 오류라고 생각해. 그리고 그것도 그래. 자, 가이아 신전 이것도 여지껏 카오스 에메랄드로 그 많은 악행을 벌인 에그맨이 진짜 그걸 몰랐을까? 내가 에그맨이었으면 카오스 가이아 신전 때려 부쉈어 진작에. 근데 이것도 왜 안 했겠어? 게임적 허용 때문이니까 안 했겠지. 에그맨이 얼마나 철두철미한 인간인데 이것도 그냥 게임적 허용 때문에 안 했겠지, 그지? 그럼 그럼 게임적 허용 때문에 이 오류 짜잘한 거 넘깁시다. 그러면 얘가 나한테 태클을 거는 이유가 없잖아. 명분이 안 되잖아, 그지? 이거 되게 진지하게 토론할 만한 사람 있나? 혹시 소닉 설정으로 나와 토론할 사람 있나? 약간 소닉 설정 처음부터, 아 그래 맞아. 그, 그 누구지? 소닉의 하룰지님 지금 한가하신가? 한번 연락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일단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자면 이분은 그 소닉의 하루일지님이시고요.
네.
아마 저보다 훨씬 <laughs> 소닉에 대한 열정이 크시고 그 다음에 소닉 설정 관련해서도 저보다 좀 철두철미하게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도.
아, 근데 저는 이제 본가 쪽밖에 몰라요, 설정은.
예, 본가 쪽 그러니까.
이제, 네, 저는 본가 쪽밖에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건의 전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그 소닉 갤에 올라온 신작 덮밥 굴리다가 그 언리쉬드 그, 그 나무위키에 되게 유명한 말 하나 있잖아요.
네.
언리쉬드는 게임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설정 오류이다라고 적혀있는 거. 예, 그 말을 제가 인용을 해가지고 말을 했어요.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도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언리쉬드에 나오는 가이아 신전과 그 소닉의 행보 자체가 되게 큰 설정 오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이 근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할 건데 이게 그 생각하기 어떠신지 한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일단 언리쉬드의 사건 전개가 그 에그맨이 카오스 에메랄드의 그 힘을 거꾸로 써가지고 이제 그 힘을 다 빼서 지구를 타격하고 그 때문에 다크가이아가 깨어나서 이제 소닉도 그거 맞고 그 영향으로 왜곡이 된 거잖아요.
네, 맞죠, 그건.
근데 이제 그러면 에그맨이 따지고 보면은 에메랄드 힘을 다 갖다 써가지고 그걸 방출해서 지구를 박살낸 거죠.
네.
근데 이제 이거랑 비슷한 일이 이전에 있었죠. 어드벤처에서
어드벤처 투 말씀하신 거, 이거 달박살낸 거.
일일일.
아, 원에서요?
네, 퍼펙트 카오스 때.
아,
그 카오스, 퍼펙트 카오스가 그 다 가져갔을 때 그때 소닉이 슈퍼한 게 그 카오스 에메랄드의 그 진정한 힘을 끌어내기 위해서 스스로 그 카오스 에메랄드를 각성해서 슈퍼 소닉이 돼서 퍼펙트 카오스를 무찌르, 그러니까 어, 족친 그때 기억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가 생각, 그리고 어드벤처 투에서도 소닉이 테일즈가 만든 짜가 에메랄드를 시동을 해가지고 그 카오스 컨트롤을, 카오스 컨트롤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를 시전을 해서 네, 그 에그맨의 함정에서 빠져나갔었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시점에서 이제 소닉은 카오스 에메랄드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고 그거의 진정한 힘을 끌어내고 그 파워가 나갔을 때 그것까지 회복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런 시점에서 저는 이제 언리쉬드에서 굳이 그 가이아 신전이 일곱 개 있다고 해도 소닉이 그냥 에메랄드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가이아 신전에 가서 그거를 하나하나씩 놓아서 힘을 회복하고, 굳이 이제 그 언리쉬드 최종 보스전이 다크 가이아전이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설정상 다크 가이아랑 라이트 가이아 둘 다 처음에 약했는데 이제 소닉이 일곱 개 갖다 바치면서 시간 끌리는 사이 이제 다크 가이아랑 라이트 가이아 둘 다 힘을 회복하고 그렇게 전면전이 벌어지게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럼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소닉이 처음부터 그 일곱 개의 힘을 끌어내서 슈퍼하고 그냥 다크 가이아 족쳤으면 끝났을 거다.
네.
하지만 그거 우리가 게임이 그렇게 십 분 만에 끝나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게임적 허용으로 그냥 이것도 설정 오류라고 해도 일곱 개의 신전을 돌아다니면서 그거를 힘을 회복하는 과정을 넣었을 것이다. 이게 게임적 허용은 들어갔지만 결국 설정 오류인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지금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사실 제가 언리시드를 봤을 때 이게 물론 사람 많은 분들이 컬러즈부터 소닉의 설정 오류가 생겼다고라고 하시는데 견상님 말씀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저도 공육 이후로부터는 사실 공육부터 설정이 좀 많이 붕괴되긴 했는데 이제 세가가 그런 공육 때부터 이제 자기네가 너무 스토리 삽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아예 지금까지와는 아예 다른 노선으로 스토리를 쓰고자 시작한 게 언리시드거든요. 그래서 언리시드가 그런 쪽으로 아예 사실 언리시드부터 좀 많이 시작이 됐어요. 그게 지금까지 나온 본가 시리즈랑 좀 다, 약간 다른 설정들이. 그래서 지금까지 본가 시리즈와 언리시드는 그런 쪽에서는 설정상 괴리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게 맞아요.
그렇죠.
지금 네.
제가 언리시드는 거대한 설정 오류고 어차피 소닉 시리즈 설정 신경 써봐야 의미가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계속 말을 했는데,
네, 그 시작이 언리시드부터예요. 그 시작, 시작.
네, 내가 그리고 저 지금까지 저는 그러니까 언리시드가 지금까지 소닉 행보 생각했을 때 이건 진짜 큰 설정 오류가 맞는데 그냥 게임적 허용으로 넘기고 어차피 이 순간부터 이제 설정 별로 신경 안 쓰니까 별로 의미 없다. 이게 제 입장이거든요. 그럼 이건 제가 틀린 건 아니잖아요.
네.
<laughs> 따지고 보면.
네, 틀린 건 아니죠, 그게. 네, 틀린 건 아니죠.
네, 언리시드는 결국 설정 오류가 맞는 거고, 그렇죠.
네.
아, 감사합니다.
몇, 몇 개 있어요, 그게. 언리시드도.
아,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게 언리시드는 그런 게 좀 적어서 그렇지, 이제 컬러즈랑 뒤로 넘어갈수록 그게 더 심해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는데 따지고 보면 나무위키에 있는 <laughs> 그, 그 문장이 틀린 문장은 아니죠.
이제, 네.
언리시드는 거대한 설정 오류다. 틀린 문장은 아닌 거죠, 결국.
완전 틀린 건 아니죠. 네, 어느 정도 그건 근거가 있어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 정도 했고, 뭐 혹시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말한 거에서 혹시 틀린 거나 아니면은 다른 의견이나 이런 거 있으신가요?
다른 의견요?
네.
아니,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는 안 따져봤어요. 언리시드가, 네, 저는 그냥 뭐 소닉이면은 진짜 포시즈 정도의 그 정도의 스토리가 아니고서 웬만하면 허용을 해서 저도 많이,
<laughs> 네, 사실 저도, 저도 이거 별로 그냥 거대한 설정 오류다 가이아 신전이 있으니까 이렇게 무지성으로 생각했는데 이거 생각하고 나니까 이제 그 근거를 들어서 제가 자세하게 지금 성, 설명을 한 거였거든요.
네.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일단은 많은 분들이 어, 지금 견상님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저게 맞아요.
<laughs>
언리시드부터 세가가 스토리를 포기했어요. 공육 때 자기네가 이제 망하고 나서 스토리를 조금 언리시드부터 거의 스토리를 포기하다시피 지금까지 본가의 노선이랑은 완전 다른 형태로 스토리를 썼기 때문에 네, 저런 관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언리시드가 이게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건 맞아요, 견상님 말씀이. 근데 완전히 엄청난 설정 오류는 아니고 그게 이제 점점 심해지는 거죠.
그렇죠.
컬러즈 제너레이션즈 갈수록. 네.
근데 막 완전 그냥 소닉을 조져놓았다 정도의 설정 오류는 아니지만 그냥 일단 이, 이, 이 언리쉬드라고 하는 게임과 그 소닉의 행보 자체는 거대한 설정 오류는 맞다는 거죠, 결국.
네, 맞죠. 네. 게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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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아까 라오어 투 하고 계신데 그, 그 장면 보셨나요 혹시?
네, 라오투요.
<laughs>
아, 팡야요? <laughs> 봤습니다. 팡야. 팡야 봤죠.
아, 봤어요?
이제 에비파트 시작하고 있어서 봤습니다.
<laughs> 게임 재밌게 하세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찾았다, 범인! 범인은 바로 소닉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언리쉬드의 사례를 가지고 무조건 나무위키에 적폐를 가지고 소갤러들을 선동한 이에스티, 바로 너야! 나무위키만도 못한 당신! 여기서 바로 컷! 오늘도 이렇게 사건을 해결했군. 아니야, 님들 이거 비추 말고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 추천. 이거 비추 말고 추천 많이 눌러줘. 이거 소닉 갤러리의 명물로 남아있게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 벌써 이거 아까 아까 언제였지? 아까 팔 추였는데 벌써 추천 네 개 올라갔잖아. 이거 비추 누르지 말고 이거 비추까지 여기 들어갔으면 벌써 십칠 추였잖아. 얘들아, 비추를 누르지 말고 추천을 눌러줘. 오늘도 이렇게 떡밥을 잘 완벽하게 굴려서 유튜브 각을 뽑아냈군. 팬게임이나 합시다.